이제 확인을 하면 이거, 이거 이제 필요 없죠. 이거 확인했으니까.
네네.
이때 자르는 거예요, 얘를. 네, 미리 자르지 말고요.
음,
네. 자, 요거는 이제 사선으로도 살짝만 자르면 되니까 이건 정상적으로 보일랑 말랑.
정상적으로 볼랑말랑.
네, 이렇게 해서 자르는데 저기까지만.
저기만 잘라야지. 예.
네, 이렇게 여기까지. 연귀는 자르지 말고요.
네네.
이렇게 이렇게 잘라놓고 연귀 남겨놓고 끌로 이제 요거 다듬을 거예요.
네네.
끌을 다듬는 거는 원래 바이스 물고 하셔야 돼요.
그쵸. 바이스 뭐,
클램프로 클램프나 바이스 물고 하시고 이렇게 요걸 떼어내는 거죠.
음, 나가네요.
요걸 결방향이라 나가겠는데 물고 하셔야지 안전해요.
네네. 맞습니다. 항상 저기 밑에 대고 합니다.
네, 그렇죠. 그렇게 하셔야 돼요. 나무가 억센 거는 또 위험해요.
손 다쳐가지고.
네.
예.
자, 이렇게 떨어지죠. 이렇게 떨어져 나가요.
음,
네. 톱질을 해놨기 때문에. 음. 음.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끌을
끌질 해야죠.
살살.
끌 괜찮아요? 좀 갈아야 돼.
네, 그냥 뭐 일단은 시범 하면 되니까. 그리고 이제 톱질을 이렇게 해놓으면 좋은 게, 이 톱질을 이렇게 잘 해놓으면 톱을 기준으로 끌을 가공하면 되니까요.
그렇죠.
예, 일이 쉬워요.
아, 그러네요.
이렇게 해놓고 여기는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하면 돼요. 이렇게 뚝 떨어지지.
네.
예.
힘이 좋, 힘이 좋으셔가지고.
<laughs>
저는 절대 안 나가요, 그렇게.
아, 이제 체, 체중도 이제 싣고 그러려면 조금 이제 요령 이제 좀 생겨야 돼요.
그렇죠.
그래요, 뭐. 그리고 요것도 일단 많이 띄지 말고 이 톱질한 선에만 맞춰서 이렇게 떼는 거예요.
네. 거기에 맞춰서.
예.
그쵸.
그리고 이제 만약에 안 내려가면 끌을 누르고요. 좌우를 흔들어줘요.
아, 네네. 좌우로 하는.
음, 좌우로요. 이렇게. 그럼 훨씬 잘 내려가요.
네.
자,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됐죠. 이제 요 기, 이 점검한, 점검하는 거 위에서 남겨놓은 거, 이거 이제 떼어서 이제 원래 우리 원하는 대로 이제 남긴 거죠.
아, 네네.
예. 요렇게 하고 나서 아까 또 이제 점검한 거 이렇게 껴봤잖아요. 그럼 얘는 이제 다 됐으니까 잘라버려요.
네네. 연기를.
예. 연귀는 어떻게 자르냐면 이 촉을 좀 조심해야 돼요. 촉. 이거 세워졌을 때는 그냥 뚝 자르고 지나가도 되는데
아, 네네네.
얘가 눕혀져 있을 때 이쪽 연귀는 자를 때 얘까지 자르면 안 돼요.
음, 그쵸.
연귀만 자르셔야 돼요.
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촉이 여기 있잖아요. 이렇게 촉을 이렇게 자르면 괜찮은데 여기서 이렇게 잘라버리면 이 반토막 나갖고 못 써요.
아, 그쵸.
버려야 돼요.
알겠습니다.
예.
와, 조심해.
그걸, 그걸 이제 기준이 이 촉이 세워져 있느냐, 눕혀져 있느냐, 요걸 보는 거예요.
음, 아, 네네.
예, 눕혀져 있는 쪽은 그대로 보일랑말랑하게 해서 손, 예. 아, 이 연귀자, 이거 다듬으셔야 돼요. 연귀자 삐뚤어졌네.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다듬어?
이거 봐. 이거 안 닿죠? 예.
파먹어서 괜찮아요.
<laughs> 일단 하고 제가 테이블소로 잘라줄게요.
네네.
네, 자, 이렇게 해서 먼저 연귀 한쪽 연귀 자르고요. 됐죠?
음, 네.
반대쪽 연귀 자르고 조금 여유 있게 잘라야 되겠네. 이게 휘어져서 나무 연귀자가 너무 많이 먹어갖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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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르고요. 양쪽 연귀 잘랐죠? 촉이 남았잖아요.
네네.
요, 요 촉 남은 거는 세워서 얘를 연귀자라고 생각하고 잘라버리는 거예요.
음,
얘를 연귀자라고 생각을 하고.
네네. 서 있을,
그렇죠. 근데 혹시 또 끌질로 다듬어야 되니까 뒤쪽 있죠.
네네.
여기서 자른다고 치면 뒤쪽에다가 칼금을 살짝 그어줘요.
음,
요게 코너가 기준이잖아요. 코너 딱 이렇게 대고 사십오 도 이렇게.
아, 네. 아, 코너가.
이렇게 그어놓고, 그 다음에 위에서 얘가 연귀자라고 생각하고 자르는데, 얘를 너무 또 바짝 자른다고, 정확히 자른다고 바짝 자르면 얘가 다요.
작아질 수 있겠네. 아,
얘가 다요. 얘가 작아지는 건 괜찮은데 여기가 다 버려요. 이게 톱이.
아, 그러네요.
그죠? 그러니까 그냥 여유 있게 좀 자르시고,
다듬으면 되니까.
그렇죠. 끌로 다듬으면 돼요.
음,
뭐 딱 맞춰 잘라도 되는데, 이거 보시면 제가 일부러 이렇게 선을 그어놨잖아요.
네네.
이렇게 여유 있게 해도 상관없어요. 이걸 막 한 번에 자르려고 하면 얘가 나가니까 여유 있게 하고 끌로, 그렇죠.
그러네요. 다듬으면 돼.
그 밑에 선 있으니까
음,
얘, 얘는 그대로 하고요. 위에는 밑에를 조금 살을 더, 예, 덜어내는 거예요.
많이, 많이 나네요. 어,
그래놓고 이거 보면 되잖아요. 맞나 안 맞나.
음, 거의 맞네요.
그죠? 거의 맞아요. 거의 지금. 그리고 얘는 또 나중에 이 하나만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공하고 반대쪽 거 이 세목 하나 또 있잖아요. 얘하고 또 나중에 맞추는 거 알려드릴 거예요.
음,
그때 얘를 또 정리를 할 거예요.
아, 네네.
그러니까 선에 거의 어, 엇비슷하게만 잘라 놓으면 돼요.
네.
아시겠죠?
네네.
네, 요게 숫장구하고 얘하고 맞춰보고 가공하는 거예요. 얘는 그냥 자르면 되죠. 이거는.
음,
그죠? 이것도 연귀자 되고 되고 자르면 되고, 이거는 뭐 연귀만 자르면 되니까 굳이 뭐 다른 거 할 필요 없어요. 네. 네, 거의 다 갔네. 요까지만 이렇게 잘라놓으세요.
음,
요거, 요것도 자르시고, 요거는 점검을 또 이쪽으로 하셔야 되겠죠. 이쪽 거.
그쵸. 네.
요거 점검해보고, 이미 했지만 얘부터 점검을 하시고, 요거 해보고, 요거 톱질하고, 끌질로 다듬고, 그 다음에 요거 자르고, 요거 자르고, 그 다음에 촉 자르고, 촉 다듬고, 요렇게만 만들어 보시면 돼요.
네. 네네. 네네.
얘도 똑같이.
아, 네네. 알겠습니다.
아셨죠?
네.
네. 그 다음 진도는 요거 한 다음에 하시자고요. 너무 많아갖고.
네네.
예, 예, 예.
아, 네.